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강남스타일 다산다입니다. 오늘 어, 여기 동학사에 왔는데 어, 오늘 아침에 공기가 너무 좋고 그래가지고 어, 저기는 눈이 많이 왔나 봐요.
저 까마귀도 찍어.
네?
까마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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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마귀.
어, 까마귀도 있고 어, 여기 산 공기가 너무 좋아서 한번 찍어봅니다.
아, 까마귀도 찍고. 까마귀도 많네.
아, 멋지네. 이게 아우, 백숙장사하느라고 연태까지 못 나오다가 이제 오래간만에 언니들 모임에서 이렇게 왔네. 아유, 재밌네요. 엄청 웃고 오늘 엄청 재밌게 놀다가 지금 아들, 예, 청국장, 음, 아침에 청국장 먹고, 어, 이제 떠나려고 하는데, 어우, 풍경이 너무 좋아.
언니들 모임이 아니라 가족 모임. <laughs>
한번 쭉 돌아보세요. 여기 병풍처럼 쫙.
저, 어, 눈, 눈 찍어봐, 눈.
어, 눈, 눈도 보이고.
멀리. 저 쭉.
<laughs> 그래, 쭉 뺄까?
아, 좀 당겨서, 줌을 좀 당겨서 당겨가지고 한번 눈 찍어봐.
잠깐만. 응. 당겨서 찍어서, 어,
어, 쭉 벌려서.
어, 걸려서, 아이고, 아이고. 예. 그래도 뭐네. 위치가, 위치가 선정이 안 됐나 봐.
그냥 그렇게 찍어요.
그냥 그렇게? 네. 와, 멋있네. 네. 그래서, 어우.
잡다한 걸 들어가지고.
아, 공기 좋다. 와, 공기 산소. 어우, 제대로 하는 것 같다. 어우. 운동이 되고, 어우, 시원한 공기 많이 마셨습니다. 어, 지금까지 다산다시고, 어, 올 한 해, 오늘 이십구 일이죠? 내일 모레, 아우, 건강하게 보내세요. 다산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